지하철 어디 방향으로? 전철로?
어, 전철로 전철로.
잡는다.
수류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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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빨리 사.
너 엠구이 엠구이. 어, 왔어. 저 왔어 왔어.
파이팅.
안, 안 세우나? 안 세우나?
집중해라.
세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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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웠다.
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올라옴.
I'm ready. 맞다. 빵보. 원대 원대 원대. 내 앞에 사람.
형 가진 거 많은 거 아니야?
둘. 빼갔죠. 한 명 다운. 한 대 더.
귀엽다.
뭔데 뭔데? 나 누웠다. 바로 앞에 있어.
단차 아래인 것 같은데. 더블 좋다.
어, 나무 캐러 가야 돼.
나 주유소까지만 갔.
어,
아니 예샷 뭐야? 원멀.
잭해머에 황 한 줄, 철 한 줄.
와우.
너 템 있었어?
루프 루프. 자판기 뒤에.
근데 형 쪽에서도 에케 하나 있었잖아.
원.
아, 아까부터 잼모 겁나 타던데.
그거 먹어봐 그거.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. 두 대 두 대 두 대.
Get down get down get down get down get down.
네, 있어, 아직. 빼고 가자.
원대 원대 원대.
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
아, 내 앞에 하나 있다. 내 앞에 하나 있다.
소음기 뭐야? 나이스.
쳤어.
뒤에 톰슨. 뭔데? 투대? 뒤에 톰슨 투대?
빼봐 빼봐. 야 빼봐.
하나 더 컷?
Nice? 야, 형 바로 앞에 있어.
그거 잡았어. 먹어볼래?
어 nice.
니거 빨았을 듯? 이쪽 침낭 없어? 내 쪽? 투, 투대 투대 투대. 컷?
Nice.
예, 컴백포.
아, 확인 확인 확인.
날라온다.
네대.
볼트.
내 발 앞에. 다운.
나 몸 댈게. 둘 둘 둘 둘 둘.
아씨.
둘 다 돼.
뭐 구해야.
아니 야 씨발 야 문 열어놨어.
뭔데?
문타.
아니 특히 성기 맞거든?
아, 확인.
아 언덕이 언덕이 언덕이.
헤드 더블 헤드 더블 헤드 더블 헤드.
One dead. Two dead. 소음기로 two dead. 하나 남았어.
외벽에 외벽에.
잡았어.
어때?
아 날갈 두 대, 두 대.
세대 더 다운.
Nice.
내 앞에 하나, 내 앞에 하나 누웠다. 이렇게 누웠다. 이렇게 먹어볼게. 이렇게 좋아. 풀 하나 컷? 내 앞에 풀무 살았다. 잡았어.
아, 나 필.
문 닫아놨어. 아직 잡았고.
한전이 바로 뒤에. Nice. 어 하나 둘 셋.
내 앞에 싸움 뛰어온다. 하나 컷.
좀 줘.
엠투 먹음, 엠투 먹음. 풀면 어.
얘 다운.
아, 있다. 형 들어가 들어가 도망가. 어, nice nice.
로인빈 비어요.
뭔데?
하늘이가, 하늘이가 못 챙겨? 한조랑 나랑 뛰어갈게.
나, 나, 나 버리는
얘 이렇게 타고.
와줘 이거.
뭐야 그 Naru 형 어디가 어디가.
앞에 바로 앞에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오 nice nice. 못 팔아.
하나 더 있네 로프.
이백오십 개만 줘봐.
위에 사람?
사람이 다 준 거야.
앞에 확인. 컷, 컷, 컷. 한 번 더. 한 번 더 잡.
뭐야? 저거 형이지?
하나 컷.
아, 수- 수리하는 소리 존나 <laughs> 찰지게 들리네.
루프 하나, 아, 다운인데?
너 다운 아니야?
아니, 나 다운 아니야. 아, 쟤네가 떨어졌어, 루프에서.
너 붙여줄까?
풀 하나 컷?
우리야?
발사대 저요.
오, 나이스.
오란다 하나 더.
네, 왼쪽 다음에 세 명 있어요, 세 명.
풀마 해도
하나 컷.
네, 집에 쏘는 거 다운?
하나 더. 우리, 우리, 우리 쪽 언더. 안 돼? 리켓 안 돼?
내 위에 하나, 내 위에.
메인 티켓 리켓, 리켓 네 명 가네.
영상 안 터지네. 빨리 날아. 좋았어?
반소다이.